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라 토토박사 토박이다. 어, 이번 경기 프로토 승부식 구십오 회차 수요일 경기 분석 영상인데, 원래 오늘 전국적으로 비가 와서 어, 우천 취소 때문에 야구 경기가 안 할 것 같아서 쉬려 했는데, 그래도 보니까는 열리는 경기가 좀 있을 것 같더라고. 그래서 몇 경기 추려봤는데 어, 시간 관계상 지금 너무 늦었지. 그래서 그냥 진짜로 한 줄 코멘트만 하고 넘어갈게. 이해해 주길 바래. 어, 먼저 삼성 대 기아. 어제 삼성 진짜 개 물빠따지. 어, 기아 역시도 삼성의 어, 쓰레기 불펜 상대로 그렇게 큰 어, 타격감 보내주지는 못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후라도와 올러. 물론 올러가 지난 음, 복귀전에서 아주 개 난타를 당했는데, 그래도 어, 두 번째 경기 정신 차리니까 해서 구 점 오 오버. 어, 기아 역배도 나는 할만할 것 같아. 그 다음에 케이티 대 엘지. 엘지는 그냥 케이티 배제성이고 엘지 선발이 훨씬 더 안정감 있지. 어, 그러면 엘지 같다. 흐름도 좋고. 한화 대 롯데. 롯데 빠따 진짜 개쓰레기더라 어제 보니까. 어, 물론 폰세긴 했지만 그래도 롯데 타격이 너무나 쓰레기인 것 같아. 한화 와이즈 롯데 상대로도 좋았고, 그래서 한화 승. 그리고 롯데는 선발이 이번에 새로운 투수기 때문에 어차피 긴 이닝도 못 갈 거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그다음에 파리 대 로-, 토트넘. 토트넘 뮌헨한테 사대영으로 개썰렸지. 어, 선수들, 주요 선수들 다 지금 부상에 나가가지고 뛸 애들이 없다. 이거는 파리의 승. 그래서 어, 오 점 사 배 네 경기 했는데 이 중에 취소되더라도 뭐 삼, 삼 배는 나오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가봤다. 그럼 다들, 어, 화이팅하고 나는 다음 분석 영상으로 돌아올게. 그때까지 잘 있어. 안녕.